자, 여기는 푸켓타운이고요. 오늘 체크아웃 하는 날인데 어제 먹었던 그 현지 디저트 가게에 다시 가서 오늘 첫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뭘 먹을 거냐 하면 두리안 빙수. 어제 한번 try를 한번 해보려다가 망고 빙수 먹었는데 아, 너무 맛있었어. 그거랑 코코넛 밀크 푸딩이랑 그리고 뭐 우리나라에서 말하는 토스트 honey butter bread 같은 그런 느낌의, 오늘 두리안 빙수 시그니처 메뉴인 것 같아서 한번 도전을 해보러 갑니다.
어, 식당 이렇게 쌓여.
함께 가시겠어요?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 입구서부터 두리안 냄새가 벌써부터. 이야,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안녕하세요. 어, 오늘 또 왔습니다. 일단 이 집의 주력 상품은 두리안. 두리안 맞죠? 그리고 sticky 망고만 봤는데 여기는 sticky 두리안도 팔고 있더라고요. 밥이랑 두리안.
완전 사랑이야.
빙수 얼음을 갈고 있습니다. 자, 주문했고요. 어제는 저희가 망고 빙수 요 구십구 바트짜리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리안 빙수에 도전을 합니다. 아, 두리안 빙수. 이쪽에 있는 거는 육십오 바트짜리인데 요거는 이제 조그만 빙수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가 어제. 그리고 뭐 빙수뿐만 아니라 어, 이 집에 다양한 디저트들을 팔고 있어요. 소이 밀크 안에 이제 다양한 뭐 토핑들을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아, 어, 여기 타이 디저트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타이 디저트, 어, sticky rice 있죠? 디저트가 엄청 많아요. 어, 여기 두리안 sticky, 그리고 아이스크림 디저트, 여기 이제 아, 식빵, 토스트, honey butter bread 같은. 어제는 저희가 요거 먹었었어요. 아, 오늘은 요거 시켰습니다.
그거 얘기해줘. 빵 두껍게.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round bread, 그러니까 동그란 빵 위에 또 이제 달달한 시럽들 얹어서 판매하는 것도 있고, 예.
망고랑 빵이랑 아이스크림이랑 뭐 두리안이랑 같이 또 세트 메뉴도 있고요. 네, iced milk bread. 이거, 이거 bread야? 밑에 빵이 있나? 여기 저희가 시켰던 빙수 있고요. 뒤에 이제 뭐 땡모반 있고 주스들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짠, 여기까지. 자, 두리안 빙수가 나왔습니다.
밥 있어.
어? 오, 조그만하게 sticky rice도 줬어요. 자, 일단 연유를 좀 뿌리고, 자, 드셔보세요. 자, 처음으로 도전하는 두리안 빙수. 두리안 같이 먹어야 될 텐데.
아, 그래,
아, 좀 떴어? 자, 어떻습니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두리안 자체도 맛있어?
먼저 두리안이 맛있다.
아, 그래?
거기서 먹었던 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우리 두리안 사 먹은 데보다?
어, 수라타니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와. 음.
두리안이랑 같이.
야, 이거랑 먹으니까, 음.
음, 어, 엄청 부드럽네.
두리안, 두리안 냄새가 안 나고, 두리안 자체가 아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두리안이 입에서 그냥 녹아.
어.
그리고 얼음이랑 이제 빙수랑 빙수로 해서 먹으니까 더 차갑고, 빙수 크기는 똑같네. 근데 두리안, 두리안 가격 때문에 다른 빙수랑 다르게 백구십구 밧, 우리나라 돈으로 한 칠천이백 원 돈.
두리안 아니다.
넣어서 먹는 거야? Sticky rice.
아우, 차가워.
음, 쫄깃쫄깃. 마치 우리나라 빙수에
빡 돌아가는
음, 음, 빡 들어가 있는 것처럼 식감이.
진짜네. 밥이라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드네.
이 집 빙수 속에는 식빵이 들어가 있어요. 특이하게.
아,
하나 더 먹을까?
난 좋아.
그린 티 어때? 그린 티. 녹차. 녹차 조그만 거밖에 없대.
이걸로 시켜볼까? 이십오 바트짜리?
그린 티 조그만 거밖에 없어. 몰라? Green tea! 예. 빙수 하나 더 주문했어요. 자, 저희들의 두 번째 빙수, 이번에는 그린 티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
네, 녹차 빙수가 왔습니다. 네, 뭐.
칼빙스 나오는 건 거의 똑같겠다. 토핑된 거 빼고는.
어, 자, 일단 연유 안 뿌린 녹차 빙수 한번 먹어볼게요. 녹차 향이 이렇게 세게 나진 않네. 연유 뿌려서 먹는 걸로. 많이 안 달아서 <laughs> 건강한 맛? 역시 빙수엔 연유야.
내가 좋아하는 건강한 맛.
그리고 주문한 토스트도 나왔습니다.
와우, 오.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찍어서 먹어볼까? 저 맞네, 초콜릿. 나는 초콜릿. 아, 아 하세요. 아.
확실히 근데 여기 빵이 맛있는 것 같아. 이게 두껍잖아.
음. 오늘 저희가 첫 손님이었던 것 같아요. 열한 시부터 영업시간은 저녁 이십삼 시인데 저희가 한 열 시 사십 분쯤에 오니까 막 이제 장사 준비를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오 분 전에 약간 오 분 전에.
여기 보면 이제 다양한 디저트에 올라갈 토핑들, 그리고 어, 하트 모양 정성스럽게 만들어 놓은 sticky 망고 라이스까지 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진짜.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아,
이거 튀기나 봐.
어? 어, 뭐 튀김 뭐 있, 두리안. 아, 아까 열심히 발골해낸 두리안, 두리안.